자, 오늘 새로운 사자소학 다시 배우겠습니다. 자, 먼저 글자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요 글자입니다. 혹시 이 글자 배웠어요? 배운 적이 없지? 본 것 같아요?
네.
이건 뭐냐면은 그릇 기자입니다. 그릇 기자. 자, 이게 복잡하니까 분해고, 이 가운데가 뭐가 있냐면 개가 있지. 이 개견자잖아. 이 개가 있는데 개가 몇 마리가 있냐면은 입구가 몇 개가 있어. 이렇게 네 개가 있지. 개 네 마리가 동시에 밥그릇을 대고 이렇게 먹는 거야. 그 모습이야. 알겠죠? 그렇게 영상을 하세요. 그래서 개 밥그릇 생각하세요. 알겠죠? 그래서 그릇 기자. 그래서 우리나라 말이 이런 말이 있어. 기자가 들어 유기그릇. 무슨 기. 하여튼 그릇을 말할 때는 기자가 다 들어가. 알겠죠? 유기그릇. 유기 그릇 하는 말 빼고 그냥 유기캐도 뭐야? 그릇이란 뜻이야. 알겠죠? 그 다음. 자, 요거는 이미 다 배웠죠. 이건 뭐예요?
네, 있어요.
그쵸. 이슬 유자죠. 그 다음 요렇게 써도 되고, 이렇게 써도 되고, 이렇게 써도 다 똑같은 겁니다. 자, 요거는 앞에서 배웠죠. 뭐예요?
어,
얘가 들어있잖아. 일단 먹는 거죠.
네.
먹는 거 중에서도 잘 넘어가는 거.
넘어가는 거. 마시는.
그렇지, 마시름. 그래서 마시름자는 잘 보시면, 자, 밥식자랑 요 글자가 합쳐진 거예요. 자, 요거는 앞에서 옛날에 한번 배웠는데, 양치잘 숫자 할 때.
하품.
그렇지. 하품, 흠자죠. 알겠죠? 마시려고 하면 입을 크게 벌려야 되겠지. 하품하듯이. 그래서 하품 흠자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요게 합쳐서 마시름이 된 거예요. 그 다음에 요거는 뭐 이미 다 했는 거죠. 먹을 식도 되고, 그 다음에 밥식도 되고, 이게 동물로 가면 뭐다 된다? 밥사, 사료할 때 사도 된다 이 말이야. <clears throat> 그래서 기유 음식이라도 이 뜻이에요. 그럼 뭔 말이냐? 그릇에 있다 무엇이? 음식이. 그렇게 뭐야? 그릇에 음식이 있으면 이 뜻이에요. 있더라도. 그릇에 음식이 있더라도 이 뜻이에요. 알겠죠? 기유 음식이라도. 그래서 그릇에 음식이 있더라도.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 요즘은 이제 세상이 엄마 아빠가 워낙 바쁘다 보니까 엄마 아빠가 없으니까 알아서 차려서 알아서 퍼서 알아서 먹고 가야 되잖아. 근데 옛날에는 엄마가 항상 집에 있을 때야. 있을 때인데 그릇에 아무리 그릇에 음식이 있더라도 맛있는 음식이 있더라도 내 마음대로 퍼서 먹으면 그땐 될까 안 될까? 안 돼. 안 됐단 말이야. 왜? 예에 벗어난단 말이야. 왜? 상할 수도 있고 뭐가 잘못될 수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배탈 날 수도 있으니까 주의하라는 뜻에서 함부로 하지 말라는 뜻이야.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느냐? 아무리 그릇에 맛있는 음식이더라도 불여불식이라. 이거 해석 한번 해보자. 다 배운 거 글자인데.
어,
어때? 요 글자가 뭘까요? 바로 앞에서 배웠어.
바로 앞에요?
여기서 배웠잖아. 여아 음식이라도. 나에게 음식을 어떻게 하더라도.
어,
나에게 음식을 어떻게 하면 꿇어 앉아서 받아라 그랬잖아.
건네다?
그럼 건넨다는 게 주는 거야, 받는 거야?
주는
그래, 그러니까 뭐예요?
줄리?
줄 여자. 줄 여, 더불어 여. 알겠죠? 그럼 뭐예요? 그릇에 아무리 음식이 있더라도 어떻게 해야 된다? 불여니까 뭐예요? 이래 가야지.
어, 굳이,
주지 않으면 이건 뭐 하지 마란 뜻이잖아.
네, 먹지 마, 먹지 마.
주지 않으면 어떻게 해라? 먹지 마라. 그렇지. 알겠지? 왜? 지금은 냉장 시스템이 너무나 잘 돼 있기에 상할 일이 거의 없지만 옛날엔 냉장고도 없었고 뭐도 없었단 말이야. 그때 그때 바로 해서 먹는데 상할 수도 있고 또 부모님이 내가 잘 모르잖아. 부모님이 해야 할 일. 근데 내가 함부로 했다가 내가 배탈 날 수도 있고 죽을 수도 있단 말이야. 옛날에는. 그래서 함부로 신중한 행동을 하라는 뜻에서 이 말을 한 거야. 알겠죠?
자, 그래서 됐습니다. 그럼 다시 한번 써봅니다. 자, 요건 앞에서 배운 거야. 이게 뭐라? 주다 여도 되고, 그 다음에 여당 야당 할 때 더불어 여도 되고, 알겠죠? 안 먹으면 안 돼. <clears throat> 자, 그러면 같이 읽어봅시다. 기유 음식이라도
기유 음식이라도
그릇에 음식이 있더라도
그릇에 음식이 있더라도
불여불식하라.
불역불식하라.
주지 않으면
주지 않으면 먹지 마라.
먹지 마라. 그릇기, 이슬류, 마실음, 먹을식, 아니불, 줄여, 말물, 먹을식.
그릇기, 마실음, 먹을식, 아니불, 줄, 먹을식.
기유 음식이라도
기유 음식이라도
그릇에 음식이 있더라도
그릇에 음식이 있더라도
불여 물식하라.
불역불식하라.
주지 않으면 먹지 마라.
주지 않으면 먹지 마라.
그릇기, 이슬류, 마실음, 먹을식, 아니불, 줄여, 말물, 먹을식.
그릇기, 마실음, 먹을식, 아니불, 줄여, 말, 먹을식.
기유 음식이라도
기유 음식이라도
그릇에 음식이 있더라도
그릇에 음식이 있더라도 불여불식하라.
불여물식하라. 주지 않으면 먹지 마라.
주지 않으면 먹지 마라.
그릇기, 이슬류, 마실음, 먹을식, 아니불, 줄여, 말물, 먹을식.
그릇기, 슬류, 마실음, 먹을식, 아니불, 술려, <clears throat> 말물, 먹을식.
자, 그러면 오늘 이걸 배워서 이제 앞으로 그릇이 있더라도 굶으란 뜻은 아닙니다. 이게. 그러니까 아까 전에 얘기했지만 옛날에는 냉장고니 이런 냉장 시스템이 없었기 때문에 음식이 잘 상할 수가 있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런 걸 조심하는 차원에서 이 말을 강조했는 거고, 지금은 뭐야, 워낙 지금은 세상은 아빠 엄마가 워낙 바쁜 세상이다 보니까 없을 때가 많잖아, 집에. 그럼 그릇에 있으면 굶으란 뜻은 아니고, 그럴 때는 뭐야, 최소한 엄마한테 내 이거 먹을게, 괜찮니? 괜찮아? 하고 전화를 한번 확인하고 먹으면 되겠죠. 맞죠? 그걸 조심하라 이 뜻입니다. 그래서 한 번 더. <clears throat> 자, 기유 음식이라도
기유 음식이라도
그릇에 음식이 있더라도
그릇에 음식이 있더라도
불여물식하라.
불여불식하라.
주지 않으면 먹지 마라.
주지 않으면 먹지 마라.
그릇기, 이슬류, 먹을식, 아예 마실음, 먹을식,
그릇기, 이슬류, 먹을식, 마실음, 먹을식, 아니불, 줄, 더불어여,
아니불, 줄여, 더불어여, 말물, 먹을식. 한 번 더.
먹을식.
기유 음식이라도
기유 음식이라도
그릇에 음식이 있더라도
그릇에 음식이 있더라도 불여불식하라.
불여물식하라. 주지 않으면 먹지 마라.
주지 않으면 먹지 마라.
그릇기 이슬류 마실음 먹을식 아니불 줄여 더불어여 말물 먹을식.
그릇기 있을류 마실음 먹을식 아니불 술려 더불어여 말물 먹을식.
한 번 더. 기유 음식이라도
기유 음식이라도
그릇에 음식이 있더라도
그릇에 음식이 있더라도 불여물식하라.
불여물식하라. 주지 않으면 먹지 마라.
주지 않으면 먹지 마라.
그릇기 이슬류 마실음 먹을식 아니불 줄여 더불어여 말물 먹을식.
그릇기 있을류 마실음 먹을식 아니불 줄려 더불어 말 먹을식.
한번 지우고 한번 읽어볼까요? 기유 음식이라도. 자, 시작.
기유 음식이라도 그릇에 음식이 있더라도 불여 물식하라.
오케이.
주지 않는 음식은 주지 않으면 먹지 마라.
오케이. 나자로 해봅시다.
그릇기 있을류 마실음 먹을식 아니불 줄류 어, 네?
줄여 영어.
줄려 말물 먹을식.
오케이. 한 번만 더. 큰 소리로. 자, 시작.
그거요, 제가요? 기유 음식이라도 그릇에 음식이 있어도 불려 물식하라. 주지 않으면 먹지 마라. 그릇기 있을류 마실음 먹을식 아니불 줄려 말물 먹을식.
자, 큰 소리로 깔끔하게 한번 해봅시다.
깔끔하게가 안 되는데요.
더듬더듬 거리지 말고 한번 깔끔하게 한번 해봅시다. <clears throat> 자, 시작.
기유 음식이어든 그릇에 음식이 있더라도
불여.
불여 물식하라. 주지 않으면 먹지 마라. 그릇기 있을류 마실음 먹을식 아니불 줄려 말물 먹을식.
오케이. 한 번 더. 기유 음식이라도
음식이라도.
그릇에 음식이 있더라도.
그릇에 음식이 있더라도.
불여물식하라.
불여물식하라.
주지 않으면 먹지 마라.
주지 않으면 먹지 마라.
그릇기 이슬유 마실음 먹을시 아니불 줄여 말물 먹을시.
그릇기 있을유 마실음 먹을시 아니불 줄여 말 먹을시.
한 번만 읽고 마치겠습니다. 기유 음식이라도
기유 음식이라도
그릇에 음식이 있더라도
그릇에 음식이 있더라도
불여물식하라.
불여물식하라.
주지 않으면 먹지 마라.
주지 않으면 먹지 마라.
그릇기 이슬유 마실음 먹을시 아니불 줄여 말물 먹을식.
그릇기 있을유 마실음 먹을시 아니불 줄여 말물 먹을시.
오케이. 하겠습니다.